부르짖어 보라. 내게 응답할 자가 있겠느냐? 거룩한 자 중에 내가 누구에게로 향하겠느냐?
그러므로 미련한 자를 죽이고 시기와 어리석은 자를
내가 미련한 자가 뿌리 내리는 것을 보고 그의 집을 당장에 저주하였노라.
그의 자식들은 그물에서 그물에서 금을 구하는 자가 없으며
자식들은 수풀에서 그물에서 금을 구하는 자가 없으며
그가 추수한 것은 주린 자가 먹되 덫에 걸린 것도 빼앗으며 올무가 그의 재산을 향하여 입을 벌리느니라.
재난은 숲에서 일어나는 고생은 땅에서 나는 것이 아니라
재난은 숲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요 고생은 땅에서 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은 고생을 위하여 났으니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 같으니라.
나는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이름을 내게 의탁하리라.
나는 하나님을 찾겠고 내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비를 땅에 내리시고 물을 밭에 뿌리시며
비를 땅에 내리시고 물을 밭에 뿌리시며
낮은 자를 높이 드시고 애곡하는 자를 일으키사 구원에 이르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은 교활한 자를 그들에게 그들의 손이 성공하지 못하게
하나님은 교활한 자에게 베푸시사 그들의 손이 형통하지 못하게 하시며
지혜로운 자가 자기의 계략에 빠지게 하시며 간교한 자의 계략을 무너뜨리심으로
그들은 낮에도 어두움을 누리고 저녁에도 불빛을 감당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은 낮에도 어두움을 누리고 저녁에도 불빛을 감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강한 자의 칼과 그 입에서 또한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주시나니
그러므로 가난한 자가 신앙이 악행은 스스로 입을 닫느니라.
그러므로 가난한 자가 희망이 있고 악행이 스스로 입을 닫느니라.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다가 보내시며 강구하시다가 그의 세우시나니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다가 보내시며 강구하시다가 그의 세우시나니
여섯 가지 환난에서 너를 구원하시며 일곱 가지 환난이라도 그 재앙이 네게 미치지 않게 하시며
죽일 때의 죽음에서 던질 때의 칼의 위협에서 너를 구원하시는즉
죽일 때의 죽음에서 던질 때의 칼의 위협에서 너를 구원하시는즉
네가 혀의 채찍을 피하여 숨을 수가 있고 멸망이 올 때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멸망과 짐승을 그 짐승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는 멸망과 짐승을 피하며 짐승을 두려워하지 말라.
들에 있는 돌이 너와 언약을 맺겠고 들짐승이 너와 화목하게 살 것이니라.
네가 네 사막의 평안을 알고 네 뿌리를 살펴도 떨어지지 것이며
네가 네 사막의 평안을 알고 네 뿌리를 살펴도 떨어지지 없을 것이며
네 자손이 많아지며 네 후손이 땅의 풀과 같이 될 줄을 네가 알 것이라.
네가 장사하다가 노인의 마치 소신단을 세대에 들어 올리는 것 같으니라.
네가 장사하다가 노인의 마치 소신단을 세에 들어올리는 것 같으니라.
볼지어다 우리가 연구한 바와 이와 같은 너는 들어보라.
너는 들어보라.
그러면 네가 알리라. 아멘. 4장 5장이 엘리바스의 말이라고 그랬습니다. 4장의 요지가 뭐라 그랬죠? 4장의 요지는 고난은 죄의 결과이다. 네가 죄를 심었기 때문에 고난이라는 열매를 거두는 것이다 라고 욥을 엘리바스가 정죄했습니다. 5장의 핵심은 8절입니다. 여러분 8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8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무슨 말인가 하면 지금이라도 나 같으면 하나님을 찾겠다. 지금이라도 나 같으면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께 구원을 구할 것이다 라는 엘리바스의 말입니다.
참 난감하죠. 하나님께 잘못하지도 않았는데 하나님께 나 같으면 용서를 구하겠다. 너 하나님 더 찾아. 하나님 열심히 찾고 있는데 안 그래도 나는 하나님 충분히 찾고 있는데 하나님 더 찾으라고 이야기하니까 이건 참 난감합니다. 잘못한 것도 없는데 용서를 구하라고 하니까 참 난감하겠죠. 여러분 또 엘리바스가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여러분 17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17절 <clears throat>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징계라는 것은 복입니다. 더 나쁜 길로 가지 않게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채찍이기 때문에 복입니다. 그러나 징계가 아닐 때도 많습니다. 욥은 하나님께 징계를 받는 게 아닙니다. 보셨잖아요, 1장에서. 근데 지금 엘리바스 얘기 뭔가 하면 너 하나님께 징계받는 거야. 그 징계 우습게 여기지 마. 이야기입니다. 누군가가 나에게 나도 알 수 없는 고난을 당하는데 너 하나님께 징계받는 거야. 그러면 기분이 정말 나쁩니다. 여러분, 우리가 욥의 세 친구들의 이 욥에 대한 태도를 통해서 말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게 뭔가 하면 고난 당하는 자를 우리가 어떻게 대할 것이며 어떤 말을 할 것인가, 좋은 교훈을 우리가 사실 배울 수가 있습니다. 이 엘리바스의 정죄라든가 지금이라도 너 회개해라, 너 하나님 징계받는 거야, 이런 말들은 욥에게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여러분, 이 행위 그리고 화복 관계론에 보면 인간의 행위에 따라 복이 주어지고 인간의 행위에 따라 화가 주어지고 그런 경우가 많이 있죠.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복이 임하기도 하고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화가 임하기도 하고. 그러나 행위 화복 관계가 이어질 때도 있지만 끊어질 때도 상당히 많습니다. 행위에 따라 복과 화가 주어지기도 하지만 그렇지 않고 그냥 복이 주어지고 그냥 화가 주어질 때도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그냥 복이 주어지는 하나님의 자비죠. 그 인간이 엄청 잘못했는데 하나님 복 주실 때도 있거든요. 또 그 인간이 <clears throat> 잘못하지 않았는데도 하나님 화를 주실 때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무조건 단정지어서 뭔가를 이야기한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이해도 부족한 것이고 인간에 대한 이해도 부족한 것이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의인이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욥이 지금 그런 경우인데요. 이러할 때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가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뭐든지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 하는 것은 일단 먼저 인정을 하셔야 되고요. 복이든 화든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잠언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복을 주셨다가도 좋은 일을 주셨다가도 나쁜 일을 주신다. 왜요? 인간으로 앞일을 측량하지 못하게 하시기 위해서 일부러 그렇게 하신다 라는 말씀도 있고요.
이 복과 화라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손 안에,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고 그것을 인정하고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악을 사용하십니다. 사탄이 그 의전회의에 들어왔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알 수는 없습니다. 화도 허락하시고 악을 때로는 사용하시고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하에 있다 하는 것인데요. 우리가 좀 생각해 볼 것은 뭔가 하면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 우리를 향한 분명한 목적과 뜻이 있을 것이다 하는 것이고, 하나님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것이고, 하나님 결국 가장 아름다운 것을 이루어 가신다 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향해서 함부로 그 고난을 당하는데 야, 너 회개해라. 너 징계받는 거야. 그렇게 말하시면 안 되고요. 뭐라고 이야기해야 되는가 하면 야, 참자. 참다 보면 하나님께서는 너를 향한 분명한 목적과 뜻이 있어서 이런 일을 지금 너에게 일어나는 것이다. 그리고 참다 보면 가장 아름다운 결과가 언젠가 도출이 될 거야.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나를 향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이 있죠? 하나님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 인내하고 기다리다 보면 가장 아름다운 하나님의 그 목적을 하나님께서는 결국은 이루어내시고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께서는 그 악을 사용하셔서까지도 하나님 가장 선을 도출해내신다. 예수님의 고난을 어떻게 설명하시겠어요? 어떻게 이해를 하시겠냐고요. 예수님 고난당하시죠. 아무 죄 없는 하나님의 아들을 고난당하면 어떻게 설명하시겠어요? 수많은 의인들이 고난당한 것을 어떻게 설명하겠냐. 그걸 설명하려고 이해하려고 덤벼들지만 그것을 정죄하려고 그것을 인간의 짧은 머리, 오늘 엘리바스가 연구해서 내가 알아봤다. 연구를 해봤자 소용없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우리가 거기까지만 이해하고 오히려 그 가운데서 인내하고 참다 보면 가장 아름다운 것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실 것이다. 그 믿음으로 견디고 또 그 사람을 위로하는 것이 가장 최선의 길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한 고난 가운데 있든지 조금만 인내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향해서 가장 선하고 가장 좋은 것을 주시고 또 분명한 목적과 뜻이 있다. 그것을 기억하시고 잘 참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른 사람의 고난을 죄의 결과라고 생각하며 마음속으로 은근히 정죄했던 잘못된 태도를 회개합니다. 나 자신을 향한 고난도 하나님을 원망하며 또 하나님께 삿대질했던 그러한 나의 잘못도 회개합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한 목적과 계획을 가지시고 또 뜻을 가지시고 이러한 일들을 우리 가운데, 이 세상 가운데 나타내시는데 고난의 시간 속에 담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우리가 조금이나마 깨닫게 하시고 또한 고난 중에서도 인내하게 하시고 다른 사람을 위로할 수 있는, 도울 수 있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고난 가운데서 인내하다 보면 하나님께서는 가장 아름다운 것을 결국 만들어내심을 믿고 끝까지 주님처럼 또 고난당한 의인들이 끝까지 인내하였던 그 믿음을 본받아 우리도 이 고난 가운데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